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3억 투자 목표, 중간에 포기하지 않는 법에 대한 건데요. 수많은 분들이 3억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투자를 시작하지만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이 3억이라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투자의 길은 때로는 험난하고 불확실성으로 가득하지만 올바른 전략과 굳건한 마음가짐만 있다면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우선 투자 목표를 세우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단순히 돈 많이 벌고 싶다가 아니라 3억을 모아서 월 200만 원의 배당 수익을 만들겠다와 같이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세워야 해요. 마치 지도를 보며 목적지를 정확히 찍는 것처럼 말이죠. SMART 원칙, 즉 specific 구체적, measurable 측정 가능, achievable 달성 가능, relevant 관련성, time bound, 기한 명시를 활용해서 목표를 설정하는 거죠. 이 5가지 원칙을 적용하면 여러분의 목표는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라 실제로 달성 가능한 현실적인 계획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5년 안에 3억 원을 모아서 월 200만 원 배당 수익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겠다는 아주 좋은 목표 설정입니다. 여기서 5년이라는 기한이 있고 3억 원이라는 구체적인 금액과 월 200만 원이라는 측정 가능한 결과가 명시되어 있죠. 또한 여러분의 재정 상황과 투자 상황에 따라 달성 가능성을 충분히 고려하고 은퇴 자금 마련이나 재정적 자유 확보와 같은 관련성 있는 목표여야 합니다. 이렇게 명확한 목표는 우리가 흔들릴 때 다시금 마음을 다잡고 나아갈 수 있는 나침반이 되어줄 거예요. 목표가 없는 항해는 표류하기 마련이니까요. 그런데 목표만 세운다고 끝나는 건 아니죠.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 즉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합니다. 3억으로 월 200만 원의 배당 수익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에는 분산 투자가 필수적입니다. 한 바구니에 모든 달걀을 담지 않듯이 다양한 자산을 나누어 투자해서 위험을 줄이는 거죠. 투자의 세계에서는 언제 어떤 변수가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위험을 분산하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커버드콜 ETF나 파킹형 ETF 외에도 고배당주 ETF, 부동산 리츠 ETF, 그리고 금채권 ETF 등 다양한 종류의 상품들을 적절한 비율로 섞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3억이라는 자산을 세 군데 정도에 나누어 투자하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예를 들어 한 곳에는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술주 중심의 주식형 ETF를, 다른 한 곳에는 꾸준하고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주는 필수 소비재 또는 금융 섹터의 ETF를, 그리고 또 다른 곳에는 인플레이션 헤지나 시장 불확실성에 대비한 안전자산 역할을 하는 금 ETF나 장기 채권 ETF를 편입하는 식이죠. 이렇게 분산하면 어떤 시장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고 설령 한 곳에서 일시적인 손실이 발생하더라도 다른 곳에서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여지가 생겨 전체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자신의 투자 성향과 목표 기간에 맞춰 최적의 조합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투자는 단순히 숫자 노름이 아닙니다. 바로 심리 게임이죠. 시장이 요동칠 때마다 우리의 멘탈도 함께 흔들립니다. 주식 가격이 급락하면 공포에 질려 팔아버리고 싶고, 급등하면 더 오를까봐 조급한 마음에 무리하게 매수하고 싶어지죠. 이런 감정적인 결정을 피하기 위해서는 투자 심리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투자의 성공과 실패는 결국 감정을 얼마나 잘 통제하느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전에 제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죠. 결국 그릇이 준비되지 않으면 잠깐 큰 자산을 가졌어도 결국 다 날아가고 자신의 그릇만큼만 남게 된다. 이 말은 투자 심리 관리와도 직결됩니다. 내 마음의 그릇이 커야 시장의 변동성을 담아낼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작은 그릇에 큰 파도를 담으려 하면 넘쳐버리듯이 작은 멘탈로는 시장의 격랑을 견뎌내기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그릇을 키우고 심리를 잘 관리할 수 있을까요? 먼저 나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고 그것을 꾸준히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원칙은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닻과 같은 역할을 할 겁니다. 예를 들어 주가가 10% 하락해도 추가 매수는 하지 않는다거나 수익률이 20%를 넘으면 일부를 현금화한다와 같은 구체적인 원칙을 세우는 거죠. 그리고 이 원칙들을 매수 매도 이유와 함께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렇게 하면 자신의 투자 패턴과 감정적인 경향을 파악하고 다음 투자 결정에 참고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자신을 돌아보고 배움을 얻는 거죠. 둘째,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믿고 꾸준히 투자하는 것이 중요해요. 투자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중간에 잠시 뒤처지거나 넘어져도 최종 목표 지점까지 완주하는 것이 핵심이죠. 워런 버핏도 10년 이상 보유할 주식이 아니라면 10분도 보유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장기 투자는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게 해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이기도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원금뿐만 아니라 수익에도 수익이 붙어 기하급수적으로 자산이 증식하는 거죠. 단기적인 시장의 노이즈에 휩쓸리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투자자가 결국 승리합니다. 공포에 매도하고 욕심에 무리하게 매수하는 행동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셋째, 투자 실패 사례 분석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정보로 인한 투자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항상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 정보를 얻고 맹목적인 투기가 아닌 이성적인 투자를 지향해야 합니다. 또한 과도한 레버리지 사용은 피해야 합니다. 레버리지는 양날의 검과 같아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도 있지만 손실 또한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활용해야 합니다. 만약 투자에 실패했다면 그 실패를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었는지 냉정하게 분석하고 더 나은 판단과 전략을 세우는 밑거름으로 삼아야 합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죠. 감정적인 결정을 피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냉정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루틴의 힘을 믿는 것입니다. JYP 박진영 씨도 이런 말을 했죠. 같은 걸 매일 하는 건 지겹다. 근데 지겨운 걸 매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시장을 분석하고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점검하며 필요한 조정을 하는 꾸준한 루틴이 중요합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시장 상황이 좋든 나쁘든 정해진 원칙과 루틴을 따르는 것이 여러분의 멘탈을 지켜주고 목표 달성에 한 걸음 더 다가가게 할 겁니다. 마치 성실한 농부가 매일 씨앗을 뿌리고 가꾸듯이 말이죠. 비록 모든 씨앗이 열매를 맺지는 못하더라도 비옥한 땅에 떨어진 소수의 씨앗들이 결국 풍성한 수확을 가져다 줄 것을 알기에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리 투자도 이와 같습니다. 장기적인 우상향 구조의 자산을 꾸준히 모아가며 지겨운 반복을 견디고 리스크를 시간에 녹여 수익으로 바꾸는 것. 이것이 진짜 성공의 루트입니다. 마지막으로 3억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전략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포트폴리오 재구성 및 rebalancing. 시장 상황과 자신의 목표에 맞춰 포트폴리오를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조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자산의 비중이 너무 커졌다면 일부를 매도하여 다른 자산으로 분배하거나 저평가된 자산을 추가 매수하는 등의 rebalancing 작업을 꾸준히 해주는 거죠. 수익 극대화를 위한 노력. 본업 외에 부업을 시작하거나 절세 전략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투자할 수 있는 추가 자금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주식 매매 시 발생하는 세금을 최소화하거나 세금 혜택이 있는 연금저축펀드나 ISA 계좌 등을 적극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철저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 투자의 세계는 끊임없이 변합니다. 새로운 금융상품이 등장하고 시장의 트렌드도 바뀝니다. 따라서 항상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경제 뉴스, 투자 서적, 전문가의 강연 등을 통해 지식을 쌓고 이를 자신의 투자 전략에 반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실행에 옮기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전략이 아무리 좋아도 포기하면 소용없어요. 우리가 시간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강력한 마인드셋으로 무장하며 인생의 다양한 이벤트를 고려한 투자 전략을 세우고 예측 불가능한 리스크에 대비해 분산 투자를 한다면 3억이라는 목표는 더 이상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것입니다. 제가 비트코인, 테슬라, 서울 부동산을 함께 투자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부동산은 베이스캠프, 주식과 암호화폐는 스노우픽, 장기 투자 정상으로 향하는 든든한 여정이죠. 그러니 우리 함께 긴 여정의 동료로 계속 투자와 루틴을 이어갑시다. 힘들 때마다 이 영상을 다시 보면서 마음을 다잡고 서로를 격려하며 나아갑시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리스펙합니다.